이것도 많이 부드러워졌는데요.
아까 딱 걸려서 제어해서 지금 쑥 가죠. 어깨부터 보실 거예요. 자, 손 이 상태에서요. 그 상태 쭉 올려서 귀까지 한번 쭉 올려볼게요. 뒤로 쭉 넘겼을 때, 쭉 넘겼을 때 어깨 불편한 자리가 아픈지 보세요.
제가 원래 왼쪽 요기가 이제 안 좋아서 병원에 가서 주사도 맞고 이제 여러 번 했고요.
음, 네네네네. 네, 음, 네.
지금도 이렇게 하면은 그 부위만 요, 여기만 딱 거기가 좀 자극이 있습니다.
이쪽이 좀 걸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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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네. 옆으로 해서 <laughs> 귀를 이렇게 올려볼게요. 이때도 걸리는지 한번 볼게요. 이때도 왼쪽.
예, 역시 그 부위입니다. 예, 예, 예.
왼쪽이 좀 아프고 걸리나요? 오케이, 바로 해주실 거고요. 허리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리 어깨 너비만큼 좀 더 열어주실 거고요. 앞으로 한번 숙여 보실 거예요. 둘, 셋, 쭉 조심해서 내려가실 거고요. 자, 요만큼 내려갔을 때 허리가 아프신지 한번 볼게요.
다리는 그랬지 않은데 여기 엉치가 여기가 좀, 예,
음, 네, 네, 어, 좋습니다. 일어나 보실 거고요.
예,
일어날 때도 불편하셨나요?
이제 조심스럽죠.
오케이. 뒤에 허리 받쳐주세요. 이렇게. 그 상태에서 뒤로 한번 살짝 넘겨볼까요? 자, 이렇게 뒤로 넘어갈 때도 불편한지 볼까요?
예, 여기 척추 있는데 그 부위가, 예, 예, 거기가 좀 자극감이 좀 많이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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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뭔가 걸리고 불편해요. 오케이, 좋습니다. 하부 장기로 내려오면은 누구? 방광에 문제를 주고요. 더 밑으로 내려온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전립선에 문제를 주고요. 그 다음에 생식기 쪽으로 문제를 만듭니다. 거기가 지금 딱 이쪽 팔에 있는 이 자리예요. 잘하셨어요. 손 살짝 내려놓으실 거고요. 호흡 한 번만 더 크게 볼게요. 그 상태에서 이제 기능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쭉 다시 한번 올려가지고요. 아까 어깨 쪽에 그 텐션 한번 볼게요. 느낌 어떠신지 한번 볼까요?
이것도 많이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냥 뭐 했다고 그죠? 어깨에 뭐 했다고.
예,
그죠? 손 내리실 거고요. 옆으로 갈 때도 어깨에 좀 제어가 있었어요. 쭉 해서 귀까지 올려볼까요? 쭉 올려볼게요. 요거는 느낌이 좀 어떤가요?
이것도 부드러워졌습니다. 제가 이제 요쪽 목, 어깨 요쪽에가 좀 오른쪽보다 많이 좀 안 좋았거든요.
음, 네네네네. 음, 음, 음. 그럼 지금 머리에서 뭔가를 하고 있었던 게 뚫리니까 얘가 기능을 해주는 거거든요. 저것 때문에 어깨가 아팠다면은 어깨에다 뭔가 기존에 했었다는 거가 의미가 없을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어깨를 만지지 않았으니까 지금.
예, 예.
그죠?
음.
그리고 허리에도 작용을 했는지 한번 볼게요.
예.
앞으로 한번 숙여볼게요. 둘, 셋, 쭉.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보세요. 쭉. 아까보다 조금 더 숙여지는데요. 느낌 한번 볼게요, 허리.
예. 음.
아까 그 텐션이랑 지금 내려갈 때 느낌 어떠신지 한번 볼게요.
조금 더 부드럽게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예.
네. 허리도 안 만졌어요.
예.
허리 뒤에 받쳐보실 거고요. 뒤로 넘어갈 때도 변화가 있는지 볼게요. 가실 수 있으면 좀 더 가보셔도 돼요. 네. 이 느낌은 어떠신가요?
이것도 많이 부드러워졌는데요.
아까 딱